네, 안녕하세요. 필리핀 부동산 정보와 다양한 팁을 전달하는 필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세부시티 중심지 상권에 있는 자, 실속형 콘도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원룸에 이제 풀옵션 인테리어까지 돼 있는 전용 수영장 및 헬스장이 완비되어 있는 저렴한 실속형 콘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일단 사천오백만 원은 어떻게 나왔는지, 이 비용이 이 밀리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 밀리언에 나왔고, 오늘 현재 환율을 적용하면 이십이 점 칠삼입니다. 한국인 원화로 바꾸면 사천오백사십육만 원 정도 나와서 사천오백만 원에 콘도가 나왔다고 알려드린 겁니다. 시공사는 세부 랜드마스터에서 시공을 했고요. 콘도 이름은 미도리 콘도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층은 육 층, 팔 층, 십이 층 막탄 뷰 쪽에 유닛이 나와 있는 거고요. 면적은 이십이 스퀘어 미터입니다. 타입은 스튜디오 타입, 우리나라 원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판매 가격은 이 밀리언입니다. 방금 보셨듯이 환율을 적용하게 되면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풀옵션 유닛이고요. 인테리어가 다 돼 있는 유닛입니다. 턴오버된 날짜는요, 이천십오 년도에 turnover를 받았다고 합니다. 주변에 가이사노 몰, 큰 몰이 있고요. UC 바닐라드에 부설 또 대학이 있고 브라이트 사립학교가 있습니다. 중심 상권에 위치해 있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콘도입니다. 코로나 기간이기 때문에 가능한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금액을 한번 보시게 되면요. 일단 그 면적당, 스퀘어 미터당 가격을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자, 미도리 콘도는요, 스퀘어 미터당 가격이 구만 페소 정도 합니다. 구만 페소 하면 이백육만 원 정도, 그 정도 비용이고요. 제가 항상 여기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 정도쯤에 나왔던 주변에 있는 그 콘도들에 대한 시세입니다. 세경은 육만, 나머지 이제 비슷한 스타일의 콘도 스타일은요, 제이타워, 미드포인트 이런 데는 비슷한 퀄리티인데 십사만, 뭐 십오만, 뭐 만단이 십팔만, 세부에 있는 콘도들은 거의 십오만에서 한 이십오만 정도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물론 비싼 콘도들도 있습니다. 마닐라 쪽 보시게 되면 거의 이십만에서 뭐 삼십만, 뭐 사십만까지 그 정도 있지만, 이번에 나와 있는 이 미도리 콘도는 구만에 나와 있고요. 한화로 계산하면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괜찮은 금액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보시게 되면 여기 이 사진이 그 가이사노 몰이고요. UC 대학교가 바로 주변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면 이제 수영장이 보이시죠? 이 수영장이 미도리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수질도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영장 한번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영장을 다 보여드린 다음에 건물, 이게 타워 원, 이제 왼쪽이 타워 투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바로 헬스장이 있습니다. 헬스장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헬스 기구들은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짐에 안 가시더라도 여기서 기본적인 그런 운동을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가드들이 앞쪽에서 계속 관리하는 로비 개념이고요. 우체통. 자, 유닛 사진입니다. 유닛 안쪽에 이렇게 침대 이렇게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들이 다 돼 있고 책상 있고 캐비넷 있고, 측면에서 좀 보게 되면 요 캐비넷하고 약간 선반들 조금 있고요. 뭐 시계도 있고 이런 기본적인 세팅들, 전자레인지, 오븐, 뭐 여러가지 기본적인 뭐 식기도구 그런 거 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기본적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이렇게 샤워장하고 이렇게 구분을 지어놨고요. 여기 대리석 같은 재질로 해서 세면대 만들어져 있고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게 원룸이기 때문에 요 사진이 답니다. 네, 인테리어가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뭐 세입자를 찾거나 하더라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코로나 전에는 한 만 육천에서 만 팔천 페소 정도 됐지만 지금은 한 만 페소에서 세입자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지도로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진도 보셨고 영상도 보셨기 때문에 구글 위치로 간단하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나와 있는 이 내용이 미도리 레지던세스를 검색했을 때 나온 화면입니다. 멀리서 좀 보시게 되면, 아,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공항에서 두 개의 다리를 지나면 이쪽, 이쪽이 에이에스 포추나 스트리트고요. 이쪽이 바닐라드인데 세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거는 미도리 유닛은 이렇게 대로변에 바로 붙어 있다는 거죠. 대로변에서 살짝만 들어가면 방금 보셨던 수영장이 보이고 타워 두 동이 보이시죠? 두 동이 보이고 이 근처에서 가이사노몰이 어디, 요게 가이사노몰입니다. 요게 가이사노몰 바로 가깝죠. 대학교는 바로 가이사노몰 앞에 있습니다. University of Cebu가 유씨입니다. 캠퍼스 나와 있고요. 브라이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위쪽으로 조금만 올라가시면 여기 보이죠? 브라이트 아카데미. 자녀분을 데리고 계신 분들이 많이 학교를 보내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산카로스 대학도 이쪽에 있습니다. 좀만 올라가시면 여기 University of San Carlos 대학까지 있고 주변에 학교라든지 이런 학군이 기본적으로 좀 형성이 돼 있는 곳입니다. 바로 거기에 있는 미도리 유닛이고요. 유닛에서 조금 내려오시면 아이티파크 있고요. 좀 내려가면 여기 아얄라몰이 이쪽에 있습니다. 세부는 뭐 그렇게 크지 않아서 기본적으로 지도 영상 몇 개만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기타 정보는요, 일단 입주는 언제부터 가능하냐, 구매하시면 일단 바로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별도 금액은 세금은 이제 별도로 부과된다는 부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은행 대출이 조금 있는데 구매하시게 되면 대출을 바로 해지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저렴하게 나온 급매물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했고요. 세부 쪽에 조그만 그런 나의 보금자리를 갖고 싶다면 괜찮은 유닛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로나이기 때문에 현재 이 금액이 가능하고요. 지금 더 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이게 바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관심 있는 분들은 내용을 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까지 필궁이었고요. 문의사항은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 또는 카카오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아는 정보 한도 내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